현성아 안녕. 긍정확언 7일차고 아직 7일차라니 한 100일 된 것 같은데. 아이고야. 오늘은 엄마가 이제 오늘부터 긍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하고 더 많이 좋은 계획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엄마가 오늘 생각한 거는 새로운 습관을 10년 동안 유지하면 그게 이제 내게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엄마는 66일 가지고 안 되고 10년이 걸리는 것 같아. 그래서 한 가지 습관을 10년 동안은 유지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 그래서 새로운 지금 습관을 10년 단위로 하나씩만 하면 지금 50, 60, 그럼 70에는 세 가지의 엄마가 완벽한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하루가 정말로 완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책을 읽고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어떤 부분을 읽어주면 좋을까? 엄마가 오늘 읽고 싶은 거는 실패를 경험한 25,000명을 분석한 결과 실패의 30가지 주요 원인 중 결단력의 부족이 매우 높은 순위를 차지했대. 결단력의 반대말은 꾸물거림으로 이는 모두가 정복해야 하는 공공의 적이다. 이 책을 다 읽고 내가 제시한 성공 원칙을 행동으로 옮길 준비가 되면 당신에게 빠르고 확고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대. 수백만 달러 이상의 재산을 가진 사람 중에 분석해보니까 그들은 한결같이 빠른 결단력과 신중한 변경이 몸의 습관처럼 배어 있었대. 근데 부를 쌓는데 실패한 사람들은 예외 없이 쉽사리 결단을 내리지 못하는 데 비해 결정된 사항은 너무 빨리 뒤집었대. 신속하고 분명하게 결정을 내리고 신속하고 분명하게 결정을 내리고 그걸 바꿀 때는, 그 결정을 바꿀 때는 신중히 해야 한다. 이게 조금 어려운데 결론적으로는 내가 선택을 어떤 걸 하고 결단을 내렸어. 이걸 하겠다. 결단을 내렸고 그것을 하다가 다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다른 방법으로 바꿔볼까 할 때는 신중했다는 점인데, 이게 신중히 생각해서 결정을 내리는 거랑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을 바꾸는데 신중한 거랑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사실은 잘 엄마는 약간 반대여서 아마 이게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너무 슬프다. 결국에는 결정을 빨리 내리고 그 다음에 신중하게 변경을 해야 한다. 결단을 빨리 내리고 그 결단 내린 거를 신중하게, 그러니까 결단은 이미 내렸어. 그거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을 하라는 건가? 좀 어려운 것 같아. 엄마가 이제 엄마의 내면의 조언을 듣고 지금 회사, 이제 그 인력적인 문제가 있잖아. 그래서 정말로 이 인력적인 문제에 있어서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엄마를 서포트할 수 있는 최고의 인력이 들어올 수 있도록 조금 더 결단은 빨리 내리고 신중하게 그 결단을 변경하는 데 있어서 거리낌 없이 열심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직도 잘 모르겠네. 긍정확언 1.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2. 나는 이 책을 읽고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 어제보다 0.5%라도 성장한 내가 된다. 3. 그러므로 돈은 저절로 들어온다. 4. 트레이티는 2025년 80억, 2026년 100억을 지나 2027년 150억 달성했다. 감사합니다. 6. 그러므로 나의 연봉은 2배이다. 7. 나의 주식 계좌는 계속 증가하고 있고 월 주식 순수입은 2천만 원이기 때문에 시간적, 경제적, 정서적 자유를 얻었다. 감사합니다. 시간적, 정서적, 경제적 자유가 있다. 배당으로 먹고 살 수 있다. 감사합니다. 8. 영어로 많은 친구들을 얻었고 해외 각지에 새로운 문화를 가진 친구들을 얻어서 이것도 적용해보고 저것도 적용해보고 다양한 삶을 살아본다. 감사합니다. 9.
그래서 2030년에는 결국에 교산지구 M3, M2, B6 당첨됐고 거기에서 편안한 삶을 준비하고 있고 엄마랑 가구 보러 다닌다. 좋지. 10. 2030년에는 드디어 이 뻣뻣한 몸을 이겨내고 요가 자격증을 땄다. 감사합니다.